브랜드부터 가격까지 투룸과 쓰리룸 내집 마련 기회이오니 꼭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될 정보 약속드립니다. 최대 십오 퍼센트 할인으로 회사 보유분 선착순 한정 특별 혜택 분양 정보입니다. 선시공 후분양 아파트로 분양가는 이억대부터 시작하오니 이 점 유선으로 문의하시면 바로 자세하게 안내 도움드리겠습니다. 서울 및 수도권의 신축 아파트 인기는 지속되는 상황에서 세련된 외관 모습과 섬세한 모습으로 깔끔함을 선보이는 아파트, 오늘 그 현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. 인구 밀집도가 높은 곳으로 신축의 열기는 더할 수밖에 없는 곳으로 많은 분들이 눈여겨보는 곳이기도 합니다. 집중해서 보셔야 할 부분 바로 이억대 아파트는 앞으로 찾아보기 힘들다는 것이지요. 지금 바로 동호수 지정이 가능하며 마감재 및 샘플하우스에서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꼭 방문 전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정확한 내용 약속드릴게요. 신축빌라 혹은 오피스텔이 아닌 아파트로 지상은 물론 넓은 지하 주차장이 마련되어져 있어 입주민 주차에 대한 편의성과 만족도는 자연스럽게 올라갈 것입니다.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십사 층으로 경기도 부천시 원미동 이백이십사 번지 일원에 위치하며 잔여 세대가 많지 않은 관계로 빠르게 소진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 혁신 평면 구성과 우수한 일군 동문건설 브랜드로 더 좋은 환경을 제시합니다. 지하철 일 호선, 서해선, 지티엑스 B노선, 수도권 제일순환고속도로 시흥아이씨를 통한 수도권 접근성이 용이한 서부중심 쾌속 교통환경을 자랑합니다. 또 응급의료센터 구축, 초대형 가톨릭대학교 부천성모병원이 인근에 있어 보다 신속한 응급대처와 우수한 의료 환경을 갖춘 주변 호재를 보여줍니다. 교육 환경을 보면 부천 북초교를 중심으로 원미중, 소명여자중, 고교 등 아이들이 도보 통학 가능한 학세권 입지를 선보이며 주변으로는 원미문화공원, 춘의산, 원미산, 심곡천공원 등 도심 속에서 쾌적한 힐링 자연 친화적 환경까지 입지적으로 우수함을 선사합니다. 대형마트 및 원미부흥시장, 종합시장, 롯데시네마 및 관공서 등 편리한 생활시설까지 인근에 있어 정말 좋아 보이는군요. 이 인 가구부터 가족 단위 구성원 모두 만족할 수 있는 곳으로 이 일대를 알아본다면 꼭 눈여겨보셔야 합니다. 운정파파곰티비에 문의주시면 좋은 호실로 꼭 함께하겠습니다. 계속해서 실제 내부 영상이 준비되어져 있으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. 오늘도 행복하세요.
쓰리룸.